선생님, 여기는 그 예전 일제강점기에 어, 독립운동 그리고 항일운동이 꿈틀거렸던 바로 터전이 되는 자리예요. 어, 이 비석이 누구의 비석인지 혹시 아십니까?
아, 이건 좀, 좀 잘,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어, 조선 사람들이 다니던 학교를 만든, 만드신 분. 그래서 그 공덕비죠.
예, 이분의 함자가 성세, 성세빈 선생님.
빈, 어,
지금, 지금은 비석에는 성선생, 세빈, 송덕비 이렇게 돼 있죠.
세빈,
그래서 어, 성세빈 선생님은 사실 이 일대에 가장 큰 부자였어요.
아,
동면 지역의 그 토지조사 사업이 있을 때 가장 많은 땅을 가지고 있었던 집안이 어, 성세빈 선생님의 아버지, 예, 성수원 선생님이셨는데, 예, 가장 큰 땅을 가지고 있던 부잣집의 장남이셨어요.
요 일대에, 아, 아, 성수원 선생님, 강남,
근데 이분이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을 거치면서 항일운동, 독립운동이 이제 만세운동으로 일어났는데 이 힘을 받쳐줄 그 우리의 미래의 동량들 키워야 되겠다.
가서 키워야 되겠다.
독립운동가를 양성해야 된다. 이러려면 학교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먼저 천구백구 년에 먼저 한 차례 만들었었거든요. 똑같은 이름으로.
아,
보성학교라는 이름으로 만들었었는데 그때는 학교를 오래 유지하지 못했어요. 천구백십 년에 한일 강제병합이 이루어지면서 국권이 흔들리니까 사립학교에 탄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년 만에 문을 닫았던 학교를 천구백이십 년에 다시 시도하게 됩니다.
아, 문을 다 닫고,
이름은 똑같아요. 보성학교. 보성학교는 어, 고종황제가 어, 우리나라의 최초의 중등교육기관인 보성전문학교를 만들 때 내린 이름입니다.
아, 보성에 이름을 내렸다.
예, 보성, 보자는 보편적일다 이렇게 할 때 쓸 말이에요. 보편적으로 널리, 널리 이룬다.
널리, 이런다. 이런 성자.
예, 통해서 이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보성학교라는 이름이 전국 각지의 독립운동과 연결되어 있는 학교에는 보성학교라는 이름을 붙인 곳이 많습니다. 울산에는 바로 이곳, 예, 민족 사립학교로 만들어졌어요.
이곳이 보성학교.
그래서 사립학교는 국-, 공적인 지원이 없으니까 지역에 뜻있는 자들이 직접 돈을 모아서 학교를 건립하고 학교 운영도 역시 뜻있는 사람들의 많은 기부금과 이런 찬조로서 만들어질 수 있었거든요. 보성학교를 만들 때도 성세빈 선생님 외에도 박학규 선생님, 그 다음에 천호문 선생님, 장병준 선생님, 이런 여러분들의
여기 주로 여기 사시는 분들입니까?
바로 여기가 이제 그 당시엔 일산 하리가 되는데요. 일산동의 이 아래쪽 그리고 저 위쪽 그 동구청으로 올라가는 길 쪽이 일산 상리였어요.
아, 상리,
그래서 저기는 번덕이라고도 불렸는데 일산 상리와 하리에 뜻있는 이들이 다 같이 모였죠. 그리고 어, 김천회 선생님이라고 방어진에서 활동하시던 선생님도 함께 뜻을 같이 합니다. 동구 지역에 뜻있는 선각자들이 모두 뜻을 내서 항일운동에 공간을 만든 게 바로 보성학교였습니다.
보성학교.
보성학교 원래 학교 터는 이제 사라졌어요. 터만 남았습니다. 학교는 사라지고 이 건물 앞에 있는 건물의 뒤편 쪽에 학교가 있었거든요.
이쪽에 학교가 있었습니까? 이쪽에
학교는 두 개 동에 어, 많을 때는 학생들이 백여 명의 학생들이 있었고요.
꽤 많았습니다.
예, 그 학생들과 함께 선생님들이 많을 때는 일곱 분 정도가 있었어요. 어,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달에 광복 직전에 폐교될 때까지 이 학교를 졸업한 학생이 오백십오 명이 됐거든요. 어, 이 학교에 대한 탄압도 아주 심했습니다. 항일 독립운동이 일어나는 학교니까 지속적으로 감시하는 거예요.
감시하고 뭐 탄압하고 뭐 못하게 하고 뭐
그렇죠. 이 학교의 아이들은 단순히 학교에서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소년회 활동을 합니다.
공부도 열심히 하고 소년 활동도 하고
동면 소년회 또는 적호 소년회, 붉은 호랑이 소년회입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에게 독립의 의식, 그다음에 항일에 대한 이야기, 일제 부당함에 대해서 연극을 통해서 알려주거나 강연을 통해서 알리는 역할을 우리 학생들이 직접 했어요.
용기 있는 행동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저쪽 지역이 고늘 지역인데, 예, 저, 지, 저 지역에 그 아주 맑은 탕이 있었어요.
아, 권을
옥탕이라는 이름으로 맑은 물이 솟는 그런 탕 같은 곳이 있었는데 일본인들이 저 지역을 차지한 거예요.
아,
그러니 저 언덕에서 돌을 굴려서 일본이 차지한 곳을 그 무너뜨리는, 무너뜨리는 일본인들이 우리, 우리 것을 왜 뺐냐 라고 하는 그런 의기로운 활동도 하기도 했고, 아까 다녀왔던 방어진 지역에, 그렇죠.
권을 탕을 무너뜨린다. 어, 경찰서에 있던 곳.
경찰서 부근에 대한독립 만세, 제국주의 타도에 전단을 직접 뿌리기도 하고, 바로 이 학교에서 공부하고 배웠던 민족의식을 배웠던 아이들이 직접 독립운동가로 항일운동을 펼쳤던 겁니다.
참 의미 있는 장소, 장소입니다. 그죠?
학교 선생님들도 만만치 않아요. 성세빈 선생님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박학규 선생님, 김천혜 선생님, 그리고 서진문 선생님, 좀 이따 저희가 가서 그분에 대한 이야기는 좀 더 하게 될 겁니다.
서진 선생님.
이, 여기 학교의 선생님들도 다 울산을 대표하는 독립운동가로 울산 지역의 신간회, 그리고 동면 지역의 청년회, 그리고 그 동면지역의 그 방어진 지역의 어업 노동자들, 일본인에 의해서 수탈당한 노동자들을 묶어내는, 묶어내는 노동조합을 만들기도 하고 신문에 기고하기도 하고 다양한 사회운동으로 일본에 맞서서 싸우는 그런 버팀목이 되주셨습니다.
대단한 곳이네요, 그죠?
근데 이 학교가 천구백이십구 년에는 한 차례 폐교 협박을 받기도 했어요. 그때 성세빈 선생님이 물러나지 않으면 학교가 유지되지 못할 정도로 학교 문을 닫아라. 강...
성세빈 선생이 문을 닫든, 닫든지 문을 닫든지, 어.
그렇죠. 성세빈 선생님이 이 독립운동의 중심이 되는 분이니까 그렇게 압박을 가해온 거죠. 그래서 성세빈 선생님은 학교를 만든 지 십 년도 되지 않아서 문을 닫고 그 교장의 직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아, 내가 물러갈 테니까 학교는 살려달라, 지켜라.
학교는 지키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학교를 지켜내고 난 다음에 성세빈 선생님은 지역에서 역시 지역의 어른으로서 독립운동을 펼치면서 사업을 통해서 모은 돈은 학교에 기부하고 학교를 유지할수록 하셨거든요. 그러다 천구백삼십팔 년에 울분에 찬 마음으로 그렇게 화병으로 돌아가시거든요. 이것을 분사라고 얘기합니다.
문학에
분자가 그렇죠. 울분은, 울분이 쌓여서 돌아가셨다.
다해서
결국 해방을 보지 못하고 삼십팔 년에 돌아가셨고, 그 안타까운 마음, 그 고마움을 담아서 이곳에 이렇게 성덕비를 세우게 된, 된 겁니다.
아, 학생들과 교사와 마을 주민들이 어, 송, 송덕비.
그렇죠. 여기 보면, 읽어보면 학교를 만든 지 이십여 년이 지나서 돌아가신 때가 삼십팔 년이니까 학교 만든 지 이십여 년이 지난 거죠.
아,
그래서 이분의 바람이 부는 아침이나 비가 오는 저녁이나 한 번도 제대로 앉지 못하고, 예, 이렇게 노력하셨던 선생님에 대해서 저희가 천년 만년 불망기덕 잊지 않겠다, 그 덕을 잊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이 송덕비를 세우게 된 겁니다.
아, 비가 저녁에 아, 저걸 잊지 말자. 상당히 뜻깊은 송덕비가 되겠습니다.
학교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문을 닫고 난 다음에 칠십 년까지 지역의 공동시설로 사용되다가 결국은 저쪽이 모두 팔리고 땅이 팔리면서 무너지게 됩니다. 그 흔적은 사라지게 된 거죠. 하지만 선생님의 뜻은 그대로 남은 거고, 동구청이 바로 이곳에 아직 문을 이제 문을 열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보성학교 기념관, 보성학교에 함께했던 사람들의 독립운동 이야기를 담아낸 기념관을 만들기 위해서 막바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념관. 그러면 이게 우리 학생들도 이제 여기 많이 놀러 오니까 왔을 때 잠깐이라도 들려가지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코로나가 끝났을 즈음 저희가 올해 말이나 그다음에 빨리 끝나길 바라는 마음이잖아요.
네.
내년에는 잘 만들어진 기념관을 와서 저희가 설명드렸던 보성학교 이야기를 여러 시청각자를 통해서, 그렇죠, 영상을 통해서 직접 만날 수 있을 거고요.
아, 사진이라든가 이런 걸로.
여름에 이 일산해수욕장에는 관광지로 많은 시민들이 놀러 오시잖아요. 이 시민들에게도 이것이 단지 그 해수욕장 관광지뿐만 아니라 독립운동이 꿈틀거렸던
그런 현장이었다.
우리 선조들의 의기로움, 그, 어, 그 비분강개하는 마음을 직접 행동으로 했던 그 실천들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뜻깊은 역사 교육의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학교가 그만큼 중요하니까 지금 우리 학생들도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또 사회 문제에 관심도 갖고 우리 민족이 가야 될 그런 길도 고민하는 어, 현장이 됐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죠.
예, 맞습니다. 역사기여행의 마지막 그 장소는 우리 울산 동구의 그 국가유공자로는, 독립운동 국가유공자는 유일하세요.
아, 유일한 사람.
우리 예, 서진문 선생님의 묘역까지 왔습니다. 서진문 선생님 동상이신데요. 천구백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이십팔 년에 결국 순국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스물아홉 살 나이, 이십 대 청년의 나이로 독립과 항일운동을 위해서 온몸을 바쳐서 그리고 항거하시다가 산화하신 분입니다. 이분의 묘소가 바로 위에 있거든요.
네.
위까지 함께 올라가셔서 묘소에서 서진문 선생님 관련된 이야기 함께 나누도록 하죠. 여기는 이제 태극기 모양 뒤에 보시면 이제 건국 훈장 애족장 추서 이천육 년에 이천육 년 광복절 날 이제 어, 건국훈장 애족장을 받으셨어요.
음. 음. 받았네요. 이제 국가유공자.
예, 그래서 국가유공자가 이천육 년부터 되신 거죠. 어, 원래 서진문 선생 묘는 이렇게 잘 정돈이 되어 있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일제강점기에 서진문 선생님이 어, 일본으로 넘어가서 일본으로 넘어가서 일을 하던 조선인 노동자들과 함께하는 활동을 하셨습니다. 어, 저희가 아까 다녀온 보성학교에서 학교 선생님을 하기도 하셨고 또 여성야학의 교사로 활동하기도 하셨어요.
아,
어, 이분이 처음엔 일본에 유학 갔다가 유학 가서 공부를 하러 갔지만 어, 천, 천구백이십삼 년에 일어났던 관동 대지진, 도쿄 인근에 가장 큰 지진이 벌어졌을 때 그 지진에 대한 피해를 감추기 위해서, 그리고 어, 민심이 이제 들끓으니 거기에 대한 것을 조선인들한테 넘겨버렸어요.
음. 생각이 좋을 때. 음. 조선인들이 우물에 독을 탔다.
뭐 그러기도 하고 조선이 약탈한다라고 하는 거짓 소문을 펼쳐서 어, 민심이 흉흉한 일본인들의 분노를 조선인들에 돌린 거죠.
해서, 아, 그래가지고, 그쪽 돌린 거죠.
그래서 조선인들이 많이 학살됐는데 수천 명이 학살당할 때 어, 서진문 선생도 유학 중에 어깨에 곡괭이로 크게 찍히는 큰 상처를 입고 국내에 돌아오시기도 하셨습니다. 그 뒤에 다시 몸을 몸을 이제 다시 힘을 내서 음, 치료를 하고 치료를 마친 후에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서는 바로 관동대지진 때 가장 큰 희생을 본 게 바로 어, 조선인 노동자들이었거든요. 가장 하층에서 힘들게 노동하는 노동자들을 쉽게 대했고 쉽게 학살했기 때문에 그들을 구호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노동자와 함께하는 활동을 하시게 됩니다. 어, 그래서
노동자들 위한 활동을 많이 했다.
그렇죠. 제일 조선인 노동자 총동맹이라는 이름으로 줄여서 얘기하면 제일 노총이라고 부르거든요.
지금으로 말하면 노동조합 같은 거.
그렇죠. 일본 지역에 있는 제일이니까 일본 지역에 속한 조선인 노동자들의 총동맹에서 주요한 임원활동도 하시고 그것을 지도하는 지도자로서 활동을 하셨어요.
우리 조선인, 조선인 노동자들.
젊은 나이에 그 활동을 하는 과정에 천구백이십팔 년에 어, 이 차 세계대전을, 세계대전을 일으킨 일본의 왕 히로히토가 왕으로 등극하는 즉위식이 열리게 됩니다.
그때 이제 왕이 됐군요. 아,
천구백이십팔 년에 즉위식이 앞둔 지점에 즉위식 전에 조선인 단체랑 일본 제국주의에 저항하는 단체들은 싹쓸이로 무너뜨려라, 잡아들여라 대검거령이 펼쳐질 때, 맞습니다.
아, 반대 사전에 싹 이렇게 어,
그때 조선인 노동자들에 대한 탄압도 함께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제일 노총에서 일하던 서진문 선생님을 비롯한 서른여 명을 한꺼번에 연행해 가요. 고문을 가합니다.
고문을 가하고
서진문 선생님 몸이 아픈 상태였는데도 고문에 항거하면서 단식을 해요. 그래서 몸이 심각하게 나빠집니다. 그래서 십일월 십육일 잡혀가서 이십 일도 안 된 때에 거의 빈사 상태, 죽음에 거의 다다르기 직전에 풀려나는 거예요.
고문 때문에, 고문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옥중에서 죽으면 자기들이 죽였다는 게 되는데 풀어놓고 죽으면 자기들은 아무 상관없다라고 발뺌을 하기 위해서 거의 죽기 직전에 석방을 한 거죠.
관계없다. 석방해준다.
그래서 석방된 다음 날이었던 천구백이십팔 년 십일월 십칠일 날 그렇게 산화하셔서 서거하시는데 마지막 남긴 유언은 세 마디였어요.
돌아가셨네요. 예.
유언 세 마디가 첫 번째, 나, 아니요, 나, 그 얘기도 있어요.
조선 독립만세? 그런 얘기 있어요?
예, 나 말고 이군을 보호하라.
아, 이군을 보아. 이군?
이군은 아마 서진문 선생님의 후배인 이성백 선생님을 말할 겁니다.
아,
그분 역시도 독립운동가세요. 그래서 나는 내가 이렇게 힘들고 아프고 거의 죽기 직전이지만 나 말고 이군, 내 후배 이군을 지켜달라.
이군을 꼭 지켜달라.
자신의 동지, 자신의 동무를 생각하는 마음을 먼저 표현하셨고요. 그 다음 내 삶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음.
그렇게 외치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어, 서진문 선생님이 세상을 떠나자 조선인들뿐만 아니라 일본인 노동자들도 함께 슬퍼했어요.
같이 같은 노동자로서
예, 선생님의 유해를 화장하러 가는 길 조선인들과 일본인들 노동자들이 함께 노동자 장을 치르면서 거의 한 십 킬로미터 가까이를 관을, 그 상여를 메고 행진을 했고요. 그리고 서진문 선생의 죽음은 일본 사회뿐만 아니라 조선인 그리고 멀리 러시아까지 이 죽음의 안타까움, 죽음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 굉장히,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셨던 분 같네요.
그렇죠. 이런 죽음이 너무 안타까웠기 때문에 일본인들은 중대모 사건이란 이름으로 어, 그 서진문 선생이 일본 왕을 시해하려고 했다, 저격하려고, 암살하려고 했다라는 그러한 죄명까지 씌웠었거든요. 그래서 큰 사건이었었고요. 그래서 선생님의 유해가 다음에 일월 달에 이십구 년 일월에 울산에 도착했을 때는 바로 동구 지역의 면민들, 보성, 그쵸.
동면, 동면 사람들.
동구의 그 보성학교, 보성학교의 학생들, 그 다음에 동료들, 그리고 동구 지역의 청년들이 함께 모두 방어진항에 나와서 이분의 유해를, 유해를 안고 바로 여기까지 쭉 노제를 해서 왔었습니다.
아, 이렇게,
노제를 해서 왔을 때 세워진 비석이 바로 저쪽 편의 작은 비석이에요.
아, 여기요.
돌비석의 글자는 흐릿했지만 고, 서, 진, 문, 군, 지, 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진, 지, 날짜가 팔 년.
천구백이십팔 년 이렇게 적혀 있죠. 십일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뒤에 잘 안 보이네, 그죠?
예, 돌아가셨던, 서거하셨던 해를 적은 거고요. 동지 이렇게 해서 함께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이 돌비석을 세웠다는 거고요.
동지. 아, 이렇게.
어, 아까 저희가 다녀왔던 성세빈 선생님, 성세빈 선생님이 서진문 선생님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면서 이 글을, 이 글을 새기신 거고, 이 무거운 돌비석을 청년들이 가슴에서 가슴으로 함께 들면서 번갈아 가면서 여기까지 옮겨와서 여기 안장하고 비석을 여기 안치하게 됐습니다.
이거는 성세빈, 보성학교 성세빈 선생님의 글씨.
글씨입니다. 예, 예. 이렇게 서진문 선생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어, 이십팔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사십오 년에 해방, 그리고 이천육 년에 그 구용자 되셨으니까 어,
국가유공자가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잊혀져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까?
그렇죠. 무려 팔십 년 가까이 이분의 국가유공 그 독립운동에 대한 부분들은 묻혀 있다가 뒤늦게나마 국가유공자가 돼서 어, 지금은 많은 분들이 여기 찾아와서 선생님과 저처럼 참배도 하기도 되고 서진문 선생님의 독립운동의 이야기를 함께 들을 수 있게 됐죠. 어, 동구청은 그래서 이 일, 이 공원 전체를 서진문 공원으로 이름을 바꾸겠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 이제 지금은 여기가 화정공원이죠.
그렇죠. 그래서 서진문 공원으로 이름이 완벽하게 바뀌게 되면 보다 많은 사람들이 서진문 선생님의 독립운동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아, 이름도 이제 기억할 수가 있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있게 되고, 이름 바꾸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독립운동에 관련된 저희가 친일의 잔재, 친일파들의 잔재에 대해서 그걸 없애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친일파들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전 그거만큼 우리가 잊고 있는 독립운동가 이야기를 조금 더 더 많이 해야 된다. 우리가 독립운동가를 챙기지 않고 친일파 처단부터 얘기하는 거는 어쩌면 또 다른 모순일 수 있다. 친일의 잔재를 없애는 것만큼 독립운동가에 대해서 그 뜻을 이야기하는 것.
만큼 그 사람들 찾아내고 이야기하고 어, 기념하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이죠.
그렇죠. 우리 뭐 김구 선생님이나 뭐 안중근 선생님이나 그 다음에 유관순 누나나 이런 분들 유명하신 분들 있잖아요. 울산에는 뭐 박상진 선생이나 최현배 선생 같이 이름 있는 분들 말고도 그 이름, 이름 없이 산하에 갔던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바로 해방된 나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를 만드는데 아낌없이 헌신하셨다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동구 일대를 쭉 한 바퀴 돌아왔잖아요.
네.
선생님 어떠셨어요?
어, 우리 이 작은 동구 마을에 이렇게 많은 어, 아픈 역사와 또 독립운동의 역사, 또 우리 뭐 이렇게 그, 그 당시에 우리 조선 사람들 가르치기 위한 학교도 있었고, 우리가 몰랐던 얘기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도 모르는 사람, 나 말고 더 많을 것 같아요. 모두 다 같이 이렇게 익히면서, 어, 우리 여기 살고 있는 그 동구 방어진을 좀 더 사람들이 어울려 함께 살아가는 아름다운 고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역사를 알지 못하는, 역사를 잊어버린 민족은 그 미래도 없다고 얘기합니다. 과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발딛고 있는 현재가 있고, 이 현재를 바탕으로 새로운 미래가 만들어진다는 거. 어, 동구 지역, 이 작은 지역이지만 이 안에는 수많은 역사의 이야기, 우리 근현대사의 많은 이야기들이 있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함께 지나갔던 길을 함께 보시는 분들도 이 자리에 오실 때마다 그 뜻, 그 역사 다시 한번 새겨주실 거, 그거 부탁드리면서 오늘 역사기행 마치도록 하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